네, 안녕하세요. 평생투자 파트너입니다. 오늘은 2017년 12월 5일 화요일이고요. 어제는 제가 회원님들에게 이 좋은 정보와 나쁜 정보를 구별해낼 수 있는 눈을 키우기 위해 좀 노력하자라는 주제로 책을 좀 소개를 드렸고요. 자, 오늘의 주제는 지금 하는 책은 제럴드 로브의 목숨을 걸고 투자하라. 지금 하고 있는 책은 이 제럴드 로브의 목숨을 걸고 투자하라 라는 책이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의 주제는 정확한 타이밍에 매도하기라는 주제로 책의 내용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개인 투자자분들과 상담을 조금 많이 하다 보니까 제일 어려워하시는 게 이 매도라는 의견이 가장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좋은 종목인 건 알겠고 그래서 일단 매수는 했는데 도대체 언제 팔아야 될지를 모르셔가지고 손실을 입으셔도 그냥 계속 보유를 하시거나 아니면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매도를 못 하셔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이제 잃어버리시는 이런 경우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, 보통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처럼 이 매도라는 게요, 항상 어떻게 100% 만족하는 매도는 많이 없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이 단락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주식을 매수했다고 하면은요. 주식을 매수했다고 하면은 일단은 그 즉시 이 매수자들은 한 가지 결정하지 않을 수 있는 이 선택의 자유를 상실하게 됩니다. 보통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매수, 매도 아니면 보유 내지 관망 정도의 이제 선택의 폭이 있는 거잖아요. 근데 매수를 한 이후부터는 보유하거나 매도하거나 이 두 가지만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는 확률이 그만큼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. 선택의 폭이 좁아지는 거니까. 그래서 이 투자의 세계는 그만큼 냉정하다고 로브는 말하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현명한 투자자는 이 매수할 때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매도할 때 훨씬 더 많은 시행착오를 했으면 하고 바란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오로지 이 현금만 보유하고 있을 때는 완벽할 정도로 만족스러운 조건이 드러나기 전에는 아무런 결정을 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. 확실한 기회가 나타나면은 아주 유리한 위치에서 매수를 할 수가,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유리한 조건과 불리한 조건이 조금 섞여 있다라면 그냥 관망을 하면서 매수를 안 하면은 되는 겁니다. 항상 유리한 위치에서 어떻게 보면은 볼 수는 있는 거잖아요. 네, 그냥 이제 만약에 매수를 안 하고 있는데 그 손을 놓고 있는 사이에 최악의 상황이 벌어진다고 해봐야 제대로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바람에 기회를 놓치는 일뿐이다 라고 하거든요. 하지만 이 기회는요, 때가 되면은 항상 찾아오기 마련이고 그때 다시 한번 기다렸다가 매수를 또 한번 해도 충분하다라는 겁니다. 이 정확한 타이밍에 매도하기란 아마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게 느끼실 겁니다. 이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라고 하면 어떤 주가 상승 여력이 아직 남아있고 기업의 가치상 거래량이 많은 주도주를 찾아서 진입 기회만 노리면 됩니다. 사실 물론 쉬운 건 아니지만은요. 근데 반면 이 매도 타이밍은 인간의 심리상에 그 처음에 우리가 주식을 샀던 그 믿음을 잃고 조급해지다 보면은 이 매도 타이밍을 놓치기 십상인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매도를 할 때는 맨 처음 주식을 매수했을 때 기대했던, 우리가 그 매수했을 때 기대했던 우호적인 어떤 여건 변화가 예상에 못 미쳤을 경우에는 반드시 매도를 고려해야 한다는 거거든요. 이 경우에는 어찌 보면은 매도로 인해 투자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럴 때 쓰는 방법은 그냥 차라리 기계적인 원칙을 하나 이렇게 세워놓고요. 이를 그냥 따르는 것도 오히려 더 좋고 가능하다고 합니다. 주식이라는 게 정확한 정보를 충분히 이해를 하고 확실한 어떤 한 논리에 따라서 이제 행동하는 게 성공 투자의 밑거름이 될 수는 충분히 있어요. 하지만 주가의 하락으로 인해 자신의 판단이 잘못된 것으로 판명이 났다면 어떠한 이런 기계적인 원칙을 하나 세워서 매수 포지션을 빠르게 정리하는 게 합리적인 면에서는 훨씬 더 합리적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원칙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어찌 보면 자동적으로 실행을 하게 되는 것이고 어떠한 판단도 필요 없는 단 한 가지의 실천 방법이다 라고 로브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이 제럴드 로브나 모든 거장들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말을 하는 거는요, 투자 손실은 반드시 잘라버려야 된다는 겁니다. 이 투자 손실은 그 금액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훨씬 전에 재빨리 없애버려야 한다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투자 손실은 저희 대표님이 저번에 이제 정원 가꾸기로 좀 예를 많이 드렸었는데, 예쁜 꽃과 어떠한 저희에게 이득이 될 만한 어떤 농작물이라든지 아니면 예쁜 정원이라면 예쁜 꽃을 잘 자랄 수 있도록 물도 주고, 물이라고 한다면은 비중도 어느 정도 중간중간 채워 나가야 되고, 그렇게 이제 키워 나가야 되는, 수익을 키워 나가야 되는 건데, 그냥 방치를 하면서 잡초가 계속 자라도록 놔두면은 안 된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투자 손실을 잡초라고 생각을 하시고 더 자라기 전에 빨리 잘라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야지 더 이쁜 정원이 될 수 있고 우리에게 도움이 되고 시각적으로도 더 예쁜 정원을 가꾸고 만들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. 주식 투자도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이치에서 바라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또 중요한 것은요, 이 손실을 본 주식을 이렇게 제거한 다음에는 일단 그 거래를 좀 힘드시겠지만 반드시 잊어야 합니다. 앞으로의 투자 판단에 절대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고요. 즉 이 종목으로 곧바로 아니면 한참 뒤에 내가 팔았던 가격보다 주가가 좀 더 높아졌다 하더라도 매수를 다시 한 번 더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지나간 감정은 완전히 지워버리시는 게 좋다라고 말을 합니다. 이 손절매 원칙이야말로요, 이 제럴드 로브가 항상 옳은 것이라고 가르치는 주식시장의 유일한 원칙이라고 합니다. 이 원칙적으로 보면은 손절매라는 거는 몇 퍼센트 떨어지면은 팔겠다, 어떤 선을 이탈하면 난 무조건 죽어도 팔겠다 라는 기준을 보면 초등학생도 누구나 할 수 있고 배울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이 손절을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인간이 가진 이 약점과 완벽하게 결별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게 가장 사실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누구나 이익은 얻고 싶어 하지만 손실은 당연히 취하기 싫어합니다. 그리고 자신이 매도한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이 가격으로는 다시 매수하려 하지도 않거든요. 인간이기에 어쩔 수 없는 이런 호불호가 좀 주식 투자에 개입이 되잖아요. 그러면 어떤 투자 프로그램도 다 망쳐버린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점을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로브가 좀 한 번 더 늘 강조하는 말이요. 전혀 예상치 못했던 기회가 나타나면 언제든 투자할 수 있도록 예비 자금을 항상 갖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고요.
이렇게 항상 매수 여력을 비축해두어야 하는 것도 현재 보유하고 있는 주식들의 매도 이유가 충분히 될 수가 있습니다. 어떤 종목에 몰빵을 하셔가지고 좋은 기회가 왔는데 놓치면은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런 것처럼 비중도 중요하지만 매도 사유가 충분히 될 수가 있다. 비중이 엉망이라면은요. 그래서 정리를 마지막에 한번 해드리자면, 주식을 매수하는 순간부터 언제 매도를 할지 기준을 잡아야 한다는 거고요. 원래는 매수하기 전에 분석을 하고 고민을 하는 거지요. 매수를 하고 난 이후에 분석을 하고 고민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, 항상 그 전에 기준을 확립을 잡아두시고 매수를 들어가셔야 된다. 그래야지 이 종목을 샀을 때 도대체 언제 팔아야지 라고 이제 고민하면서 벌 수 있었던 수익은 제대로 놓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기계적인 원칙, 본인만의 기준을 하나 정해서 매도 타이밍을 잡는 것이 벌었던 수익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고, 손실이 발생하는 종목이 있다면 눈덩이처럼 불어나지 않게 지켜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항상 추가 매수나 새로운 기회가 왔을 때 매수할 수 있는 현금은 항상 비축해 두셔야 된다는 점을 다시 한 번만 더 인지하시고, 몰빵 투자는 옳은 투자 방법이 아니다. 이런 기회비용 측면에서요, 오히려 더 비효율적일 수 있습니다. 잘 되면 다행이지만은요, 안 되는 케이스가 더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주시고, 이 매도라는 게 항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00% 만족하는 건 어려울 겁니다. 항상 뭔가 고점에서 못 팔면 그 떨어졌던 5, 6%, 10%의 수익도 좀 아깝다고 생각을 할 수는 있지만, 그래도 이 주식 투자를 하시는 투자자분들은요, 이 투자 거장들, 제럴드 로브도 그렇겠지만 더 좋은 투자 거장들의 책들을 여러 권을 다방면에서 한번 읽어보시고요. 본인들에게 맞는 어떤 매도 전략 비법을 찾아서 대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제시 리버모어도 항상 말을 했던 게, 자기는 이 비법으로 성공했다 하더라도 모든 투자자에게 맞는 건 아니다라고 했거든요. 그런 것처럼 본인에게 맞는 전략과 투자 방법이 어느 정도는 존재할 것입니다. 그래서 최대한 맞는 거에 좀 이제 주식 투자를 하셔야 오히려 심리도 안정이 될 거잖아요. 그래서 책을 항상 좀 여러 권을 읽어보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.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내일 한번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요. 저희는 항상 원칙을 지키는 어떤 저희 회사와 저희 임직원들이 좀 이제 노력을, 원칙을 지키는 회사와 임직원이 되도록 노력을 최대한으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